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구강건조 그리고 치은염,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을 때 동반될 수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 쭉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죠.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다. 구강건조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특히 쇼그렌 증후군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 구강건조증을 예방해야지 치은염이나 치과적 질환의 악화를 예방할 수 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강조드렸고요. 이 구강건조가 왜 안 좋냐면요, 음식물을 씹어서 소화 흡수시키는 과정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화 불량 상태가 심각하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구강건조증을 그래서 꼭 예방하는 게 중요하고요. 구강건조증이 있으면은 소화 상태뿐만 아니라 치아나 잇몸 질환까지도 유발하기 때문에 구강건조증을 잘 예방하고 관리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구강건조증이 심할 경우는 입안에 박테리아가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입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구강건조 때문에 당장 해결이 되지 않아서 급한 상황에서는 무설탕 껌이나 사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껌이나 사탕을 이용하면 침이 일단은 조금이라도 분비가 되기 때문에 무설탕 껌이나 사탕을 이용해서 침샘을 자극해서 구강 내에 일단은 침을 나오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잘 때 입을 벌리고 자면 이 구강호흡이라 그러죠. 입으로 호흡을 하면서 잠을 자게 되면 입안 구강건조증이 더욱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입을 벌리지 않고 자도록 습관을 바꾸거나 또는 가습기를 통해서 공기가 건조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잠이 부족하면 질병의 활성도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휴식이 필요합니다. 휴식을 잘하고 잠을 잘 자야지 구강건조증, 입마름이 덜해지면서 치과 진료가 발생할 상황이 줄어드는 것이고요. 최소한 8시간 이상 자야 되고 낮에 한두 시간 정도는 반드시 낮잠이나 휴식이 필요하다. 왜? 이렇게 휴식을 잘 취하고 잠을 잘 자야지 구강건조증이 예방되고, 구강건조증이 예방되니까 잇몸이나 치아가 건강하게 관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체중이 비만 상태인 분들, 과체중인 분들은 체중을 줄여야지만 염증이 줄어들고, 염증이 줄어들어야지 관절 상태도 좋아지고 잇몸 상태도 좋아진다. 그래서 이 체중 조절이, 과체중인 분들은 체중 조절을 해야지 잇몸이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엽산제가 있는데요. 류마티스 주치의 선생님하고 이제 상의를 하시면서 약을 이제 조정을 해야겠지만은, 엽산제가 구강궤양의 숫자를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엽산 엽산제를 이미 드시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이 엽산에 대해서 한번 다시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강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엽산 보충제를 추가적으로 복용할 필요도 있으니까 주치의하고 상의할 필요가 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마지막으로 구강관리에 대한 류마티스 약물과 구강관리에 대해서 연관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